잠시의 권유가 영원한 공덕이 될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단 한 번 법을 권하는 마음조차 무량한 복덕으로 이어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법화경 설법을 들으려고 잠시라도 승방에 들어와 앉거나 서 있다면 그 공덕으로 다시 태어날 때 하늘 궁전의 수레를 타고 빛나는 자리에서 존귀하게 살아갑니다. 또한 설법의 자리에 다른 이를 앉히고 자리를 나누어 함께 듣게 하는 마음은 훗날 전륜성왕, 제석천왕과 같은 자리에 앉게 하는 힘이 됩니다. 나아가 이곳에 묘법연화가 있으니 함께 듣자 하고 잠시라도 권한 이는 다라니 보살과 같은 인연을 맺고 다시 태어날 때마다 혀와 이 얼굴이 청정하고 원만하여 언제나 법을 잘 전할 수 있는 인상을 지니게 됩니다. 세세생생 어디에 태어나도 부처님을 만나고 법을 듣게 되는 인연. 이것이 바로 작은 선행이 무한한 공덕으로 이어지는 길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한 사람을 권하여 법을 듣게 한 공덕이 이와 같거늘 일심으로 설하고 행하는 자의 복덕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구독과 좋아요는 마음의 공양입니다.